마가복음 후반부로 가면서 계속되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예언이 나오면서 그 성전을 장악하고 있던 종교지도자들과의 논쟁이 쉴 새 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이 부정적으로만 우리에게 들릴 수 있지만은 사실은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성전에 대한 소망과 희망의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전이 멸망할 것이다, 무너져 내릴 것이다 라고 끝내는 게 아니고 새로운 성전이 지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그 새로운 성전을 통해서 성도들은 안전한 예배 생활과 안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며 그 성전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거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새로운 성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시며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성령이 오순절 사건을 통해 부어짐을 통해 교회가 출범하게 되는데 이 교회가 바로 새로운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서로 이야기하는 장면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제자 중에 한 명이 성전을 바라보며 예수님께 자랑 섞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여러분, 이 사실을 통해 우리는 제자들을 비롯한 모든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 대하여 얼마나 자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실질적으로 규모 면에서나 건물의 화려함, 아름다운 디자인 등 모든 것들이 감탄을 자아낼 정도로 멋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제자들의 말 속에는 예루살렘 성전의 화려함뿐만 아니라 그 성전 자체에 대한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있다는 것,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성전 신학이 오늘 이 말 속에 들어있는 것이죠. 온 우주의 중심이 바로 성전이고, 그러므로 성전을 소유하고 있는 우리가 이 세상의 중심이다, 우리가 전부다라는 교만하고 편협된 신앙이 밑바닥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훌륭한 성전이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반드시 함께 해주실 것이다 라는 잘못된 신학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전 맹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전의 건물에 대한 맹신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주님은 일종의 안전에 대한 보험과도 같이 생각하고 있던 그 성전을 향해서 다른 각도로 말씀하십니다. 2절에 네가 이 큰 건물을 보느냐. 여러분, 여기서 보느냐의 보다라는 이 동사는 지식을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보라는 뜻입니다. 외형만 보지 말고 중심을 보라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주님은 그 성전을 바라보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게 될 것이다. 다 무너져 내릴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결코 모든 것을 외모로 보시는 분이 아니고 기준을 가지고 그 안에 중심을 바라보시며 판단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눈에는 예루살렘 성전의 건물의 화려함도 그 안에 사람들의 경제적인 지적인 수준도 사람들의 숫자도 고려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 이 성전이 성전의 역할을 하고 있느냐. 주님께서 성전을 세운 역할대로 용도대로 사용되고 있느냐가 중요했습니다. 예수님의 관점으로 볼 때 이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이 성전을 장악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자신의 소유처럼 생각하며 자신들의 탐욕과 야망을 채우기 위해서 변질시켜 버렸습니다. 이에 주님은 가감없이 성전은 폐기 처분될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뜻에서 이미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에 대하여 자유롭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하죠. 그러나 어떻게 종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의 소유고 그 누구도 장악할 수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좌지우지하며 교회가 자신의 소유인 것처럼 생각하고 자신이 뭔가를 장악해서 주도하려고 할 때 주님은 폐기 처분을 선언하십니다. 그 어느 누구도 교회의 소유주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자신의 종들을 세워 그들에게 성령의 감동하심을 주므로 이 모든 일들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떤 특정한 집단이나 특정한 사람이 마치 자신이 교회를 주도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할 때 주님의 심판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 믿지 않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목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이들에게 섬김을 이 성전을 통해서 온 세계가 구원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주님이 성전을 세운 목표는 오직 하나, 구원과 목양과 그리고 사람들을 살리는 것에 목적이 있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전을 장악한 종교 지도자들은 탐욕을 부리며 자신들의 지위와 신분을 이용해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자신들의 야망을 채우고 뽐내고 자랑하고, 그리고 성전은 마치 보험을 든 것처럼 성전이 있으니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라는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주님은 한마디로 너희들은 심판을 받게 될 거고 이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질 것이다. 다른 성전이 세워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성전 그리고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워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말씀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질문을 하는 것을 들으십니다. 3절에서 4절에 나오는 이 제자들의 반응은 종말의 때와 징조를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신학은 성전이 무너진다? 그것은 곧 종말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언제 이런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종말의 징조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주님은 시기를 말씀하지 않고 종말은 있는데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다고 해서 종말이 아니고 그 종말의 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종말의 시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중요한지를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분별하고 끝까지 견디라, 이런 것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5절에서 6절에 나오는 교회 밖에 세상에서 살아갈 때의 주의사항이 나오고, 둘째는 7절에서 13절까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영적인 삶의 자세에 대하여 주의사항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첫째 교회 밖의 주의사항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거짓된 영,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고 경고하십니다. 왜냐하면 종말의 때에는 사람들을 거짓말로 속이는 거짓 영들이 활개를 펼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5절에서 6절에 계속해서 미혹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길을 잃게 만들다, 방황하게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9절의 말씀처럼 스스로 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조심하다라는 헬라어 단어가 동일하게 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2절에서 예수님이 성전을 보느냐라고 말씀하셨던 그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식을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잘 조사하고 분별하여 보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어떤 메시지를 전할 때 그 메시지를 유심히 잘 분별해서 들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 속에 거짓 메시지가 포함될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벗어난 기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은 거짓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분별력이 필요한데 그 기준이 31절에 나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이 유일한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말재주가 좋고 뛰어난 웅변술이 있으며 외모와 학력과 외형의 화려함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성경에서 벗어나면 여러분, 그것은 거짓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자연재해나 전쟁 등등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모든 상황을 복음의 증거로 삼아 나아가며 끝까지 견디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하는데 하나는 예루살렘 성전의 주인이 누구시고 예루살렘 성전은 건물로서의 자랑이 아니라 사실은 용도로서 하나님 앞에서 그 용도에 맞게 사용되어야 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예루살렘 성전을 장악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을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교회 리더라고 해서 교회 주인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교회를 주신 목적은 복음 증거와 성도들의 양육, 어떻게든지 성도들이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지, 이 교회를 가지고 자신의 명예를 드러내고 자신의 야망을 드러내고 자신이 주도권을 잡고 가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일임을 말씀해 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이 말세 때에 우리가 분별하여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 잘 감당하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